어느 날 갑자기 하던 일을 멈추어야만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사람과의 만남이 제한을 받고 사랑하는 이웃이 세상을 떠나도 작별 인사조차 할 수 없는 세상을 마주합니다. 사십여 년 가까운 세월, 바쁘게 앞만 보고 걸어왔던 나에게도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이 찾아왔다고 생각했지만 쉬는 것도 하루 이틀, 일주일이 넘는 락다운의 시간 속에서 그동안 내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이었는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길가에서 홈레스들에게 도시락을 나누어 주는 사람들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남의 형편을 살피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귀한 은혜를 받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로 함께 동역해야겠다는 결심을 해봅니다. 저는 늘 새벽마다 하나님과 만나는 기도와 말씀의 시간을 갖습니다. 기도로 하루를 열며 이 어려움의 시간 속에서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보냅니다. 큐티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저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귀 기울이며 오늘 하루도 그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지난 이천이 년도 겨울 저는 아무 연고도 없는 이곳에 혼자 이민을 오게 되었습니다. 친구도 친척도 잠시 잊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이 모든 것이 나의 삶을 한치의 실수가 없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었습니다. 물질적인 필요도 채워주시고 제가 힘들고 지칠 때면 늘 주님의 위로가 저에게 함께 하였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저는 갈라디아서 오 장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깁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저의 삶 가운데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나타내고 나의 삶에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닮아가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